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교과 중심 온라인 클래스 사이언스 커리큘럼 B단계 초등 1, 2학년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B단계는 A단계를 먼저 진행한 후에 신청이 가능한 단계로 초등학교 1, 2학년이 3학년 과학교과를 시작하기 전에 보는 과정입니다. A단계를 진행한 7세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B단계는 안쌤의 스팀 창의사고력 과학 100제 초등 1, 2학년 교재 뒷부분과 창의적 문제해결력 과학인 실험과학, 생물을 직접 키우면서 관찰하는 생물관찰 특강, 창의적 문제해결력 파이널 과학 50제 교재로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참고로 생물관찰 특강은 살아있는 생물이라서 수업 시기에 맞게 보내드립니다. B단계는 총 24주차로 6개월 과정입니다. 1에서 3주는 창의적 문제해결력 과학과 또는 생물관찰 특강으로 진행하고 4주마다 실험과학인 창의적 문제해결력 과학을 진행합니다. 진행된 탐구로 보고서를 작성하면 첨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교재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과학 초등 1, 2학년 교재는 8가지 실험 키트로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한 교재입니다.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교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 자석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입니다. 스텝 1 문제인식은 생활 속 현상을 도입으로 시작하고 과학 원리를 확인하는 문제로 구성했습니다. 스텝 2 문제 해결은 과학 키트로 자석 자동차를 만들고 더 빠르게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설로 설정하고 해결하는 탐구를 진행합니다. 스텝 3 융합사고는 실험 탐구로 배운 과학 원리가 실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아보는 과정입니다. 탐구 보고서는 진행된 탐구를 보고서로 작성합니다. 샘플 탐구 보고서는 강의에서 안내하고 활동 평가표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생물관찰 특강입니다. 검정 왕개미 워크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관찰해 볼까요는 생물의 겉모습과 역할을 배우고 개미의 계급과 역할을 배웁니다. 다음으로 개미의 한살이를 영상과 함께 배우고 좋아하는 음식과 특징을 알아보고 생물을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을 배웁니다. 더 알아볼까요는 개념 정리로 개미의 특징과 한살이를 정리하고 확인 문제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창의적 문제해결력 파이널 과학 50제입니다. 영재교육원 지필시험에 출제되는 사고력, 창의성, 융합사고력 문제로 구성된 교재입니다. 아이들의 영재성을 키우기 좋은 교재입니다. 어떤 문제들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곰이 겨울잠을 자는 이유를 묻는 과학 사고력 문제, 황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묻는 과학 창의성 문제입니다. 다 서술형 문제입니다. 과학 스팀으로 융합사고력 문제는 벚꽃 축제가 매년 빨라지는 이유를 찾는 서술형 문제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는 논술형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재교육원 문제 유형을 미리 접하면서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기르면 3, 4학년 때 영재교육원을 준비하기 수월합니다. 탐구보고서 첨삭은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듯하여 샘플을 준비했습니다. 학생들이 탐구보고서를 작성해 올리면 과학 전문 선생님께서 섬세하고 꼼꼼한 첨삭과 평가표를 작성해 드립니다. 보고서 작성은 수행평가와 과학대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사이언스 커리큘럼의 특징은 첫 번째, 즐겁고 흥미롭게 배울 수 있는 과학 커리큘럼으로 B단계는 창의적 문제해결력 과학과 실험, 생물 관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실생활과 관련된 융합사고력 컨텐츠로 구성된 교재를 사용합니다. 세 번째, 학교에서 점점 확대되고 있는 서술형 논술형 평가를 대비할 수 있도록 서술형 논술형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탐구보고서 작성으로 수행평가 대비가 되고 더 나아가 과학대회 대비도 가능합니다. 사이언스 커리큘럼에 대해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사이언스 커리큘럼 B단계 안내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